먹는 거래요.
먹어봐.
안 돼요.
<laughs>
이걸 먹는데요.
그냥 새우깡.
이번 정류소는 강서구청 한국건강관리협회입니다.
목소리.
목소리. 우리는 환경리더단.
우리는 우리는 환경 리더다.
<laughs> Hi hi.
Hi hi.
코로나가 너무 싫다.
코로나 없어져라.
제발.
제발.
<laughs> 일단은 여기야. 여기 초록 색깔 보여?
어디요?
여기 허그어웨일. 엄청 작지?
엄청 잘한데요?
그치? 여기 여덟 명 다 왔으면 힘들었을 거야.
와우.
짱 이쁘지?
아, 저 아저씨.
아, 맞아.
할 건데요?
그래? 너도, 너도 갖고 싶은 걸로 골라.
양치 좀, 양치 좀 하고 살라면서 칫솔. 튀는 거.
노랭이? 그래, 이거 선생님은 수민이 거를 담을게.
예.
너 건 너가 담아.
내 거.
응. 그, 그거 사줘야지. 고체 치약 사주려고.
그 뭐예요?
이거 열어.
먹는 거예요, 그 뭐냐?
어, 근데 애들한테도 줬었거든? 고체 치약? 열어봐.
이걸 먹어요?
아니, 먹는 게 아니라, 씹어보면서, 어, 한 알로 양치 끝. 오,
어, 그게 어떻게 기부가 돼요?
그 유엔 환경계획이랑 연계돼 있는 프로그램이라서 벽 쪽에서 나무를 심어요.
아, 오, 오, 대박.
우와. 자, 저것도 한번 보자.
아, 아, 이거, 이거 먹는 거예요?
응. 왜, 아? <laughs> 여쭤봐.
네, 먹는 거 맞아요.
아,
사람 단백질.
먹는 거래요.
먹어봐.
안 돼요.
<laughs>
많이.
너무 무섭다. 아, 내, 냄새는.
이상한 냄새 나. 이걸 먹는데요.
그냥 새우깡.
음. <laughs> 그러니까 맛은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음,
그죠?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사 먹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아, 사 먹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대요.
있어요.
아, 진짜요?
헐.
네.
이거. 쌤 사요.
아, 아니야. 난 더 좋은 거 살래.
그게 엄청 고단백이거든요.
가위바위보 하고 맨날 담는 용. 아몬드랑 약간 좀
저, 그, 저 그냥 파스타 저거 그냥 아글아글 씹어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네.
이것도 사주면 먹을까?
그냥 씹어 먹을 것 같은데, 그냥.
그래?
네.
줄까?
이거는
오.
와우.
우와. 이게 되는구나.
네.
음. 이거 세제는 어떤 식으로 담겨지는 걸까요?
뭔가 이거 귀여워.
어, 레버를 돌리면 이제 쏟아지는데, 뭐, 지금 용기가 없으시죠?
네. 아, 네네네. 이것도 용기를 가지고 와야 되는구나.
네네네. 네, 용기를 갖고 오셨다 하면은, 이제 용기 무게를 먼저 재요.
있으면. 아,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담아서 수박을, 네, 네.
아, 넣고 가는 걸로. 아. 이것도 얘기해줘야겠다, 애들한테.
그죠?
자, 은별아, 갖고 싶은 게 뭐야? 아니면 설명을 해도 돼. 수저 세트 추천합니다.
A, 에이에스.
이거 잘 쓰고 있대.
에이에스엠알. 어, 뭔가 귀엽다, 이거.
추천. 그것도 추천합니다. 고민이야? 너무 많아서. 집어주세요. 그거랑 이- 그래, 이것도 집어줘. 이거 두 개.
너무 막.
아, 근데 부끄러워하잖아.
괜찮아요.
<laughs> 어. 영수증도 같이 주세요. 그럼 여기 거울 보세요. 인사. <laughs> 부끄럽지? 어. 그 무게도 들어. 예.